그때 보현보살이 자재한 신통력과 위덕과 명성으로 한량없고 끝이 없으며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대보살들과 함께 동방으로부터 오니 지나오는 국토마다 모두 크게 진동하고 보배연꽃이 비처럼 내리며 한량없는 백천만원의 갖가지 기악들을 울려 퍼졌다. 또 무수한 천신, 용, 야차, 건달마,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인, 비인 등의 많은 대중에게 둘러싸여 각기 위덕과 신통력을 나타내며 사바세계의 기사굴산에 이르러 석가모니 부처님께 머리 숙여 예배하고 오른쪽으로 7번을 돌고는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보이덕상왕 부처님 국토에 있으면서 멀리 사바세계에서 법화경 설하심을 듣고서 한량없이 많은 백천만원 보살 대중들과 함께 와서 듣고자 하오니 원컨대 세존께서 설하여 주옵소서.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여래께서 열반하신 뒤에 어떻게 해야 이 법화경의 가르침을 능히 얻을 수 있겠나이까? 부처님께서 보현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 선여인이 이 네 가지 법을 성취하면 여래가 열반한 뒤에도 이 법화경을 얻을 수 있느니라. 첫째는 모든 부처님들께서 호념하시는 바가 되어야 하고, 둘째는 모든 덕의 근본을 심어야 하고, 셋째는 청정치에 들어야 하고, 넷째는 모든 중생을 구제하려는 마음을 내야 하느니라. 선남자 선여인이 이렇게 네 가지 법을 성취하면 여래가 열반한 뒤에도 반드시 이 경을 만나게 되리라. 그때 보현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후호백세에 탁하고 악한 세상에서 이 경전을 받아 지니는 이가 있으면 제가 마땅히 수호하여 재앙을 없애고 편안함을 얻게 하고 약점을 찾아도 그 기회를 얻지 못하게 하리다. 또한 마왕이나 마왕의 아들, 마녀 마왕의 백성이나 마귀에 사로잡힌 자나 야찰나찰 구반다, 비사사 길자, 부단나 위다라 등 사람들의 괴롭히는 온갖 무리들이 그 기회를 얻지 못하게 하오리다. 이 사람이 걷거나 서 있으면서 이 경을 읽고 외우면 제가 그때 여섯 어금니의 커다란 흰코끼리를 타고 대보살들과 함께 그의 처소에 나타나 공양하고 수호하여 그의 마음을 위로하리니 이 역시 법화경을 공양하기 위함이옵니다. 이 사람이 만일 앉아서 이 경을 생각한다면 제가 커다란 흰 코끼리를 타고 그 앞에 나타나서 그 사람의 법화경의 한 게송이라도 한 구절이라도 잃어버린다면 제가 가르쳐주고 함께 읽고 외워 다시 통달하게 하오리다. 그때 법화경을 받아 지니는 이는 제 몸을 보고 매우 기뻐하며 더욱 정진할 것이며 저를 본 인연으로 인하여 삼매와 다라니를 얻을 것이니 선다라니와 백천만억 선다라니와 법운방편다라니 등 이러한 다라니를 얻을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만일 오는 세상 후호백세에 탁하고 악한 세상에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들로서 이 경전을 찾는 이, 받아 지니는 이, 읽고 외우는 이, 베껴 쓰는 이들이 법화경을 수행하고자 하면 3, 7일 동안 일심으로 정진해야 하며 3, 7일이 되면 내가 6개의 어금니를 가진 흰 코끼리를 타고 한없는 보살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모든 중생들의 보기 좋아하는 몸으로 그 사람들 앞에 나타나서 법을 설하여 보여주고 가르치며 이익되게 하고 기쁘게 하겠사오며 또한 이 다라니 주를 설해 주겠나이다. 그가 이 다라니 주를 얻은 까닭에 사납 아닌 것들은 감히 파괴하지 못하고 또한 여인들의 유혹도 받지 아니하고 제가 항상 그 사람을 수호하겠나이다. 바라옵건대 세존께서 저에게 이 다라니 신주를 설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곧 부처님 앞에 나아가 주문을 설하였다. 아단지 단다바지 단다바제 단다구사레 단다수다레 수다레 수다라바지 못다바 선내 살바다라니 아바다니 살바바사 아바다니 수아바다니 신가바릭사니 신가널가다니 아승기 상가바가지 제레아타 신가도략 아라제 바라제 살바 신가지 삼마가지 가란지 살바 달마 수바릭 잘제 살바 살타 누다 교사락 아로가지 싱아비 기리지제. 아단지 단다바지 단다바제 단다구사레 단다수다레 수다레 수다바라지 못다바선내 살바다라니 아바다니 살바바사 아바다니 수아바다니 신가바릭사니 신가널가다니 아승기 상가바가지 제레아타 신가도략 아라제 바라제 살바바 신가지 삼마지 가란지 살바달마 수바릭 잘제 살바살타 루다 교사락 아로가지 싱아비 기리지제. 아단지 단다바지 단다바제 단다구사레 단다수다레 수다레 수다라바지 못다바선내 살바 다라니 아바다니 살바바사 아바다니 수아바다니 신가바릭사니 신가놀가다니 아승기 상가바가지 제레아타 신가도략 아라제 바라제 살바 신가지 삼마가지 가란지 살바 달마 수바릭 잘제 살바 살타 두다교사락 아로가지 싱아비기리지제.
세존이시여, 만일 어떤 보살이 이 다라니를 듣는다면 이것은 보현보살의 신통력인 줄 알아야 할 것이며 또 법화경이 사바세계에 널리 퍼져서 받아 지니는 사람이 있다면 응당 생각하되 모두가 보현의 위신력이라 할 것이옵니다. 만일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바르게 기억하며 그 도리를 이해하며 설한 대로 수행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보현행을 행하여 한량없고 가없는 모든 부처님들 처소에서 성분을 기비심은 것이니 이는 모든 여래께서 손으로 머리를 쓰다듬어 주심이 되나이다. 다만 경전을 베껴 쓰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이 목숨을 바친 뒤에 도리천에 태어나리니 그때 84,000의 천녀들이 갖가지 기약을 올리면서 와서 영접할 것이며 그 사람은 칠보관을 쓰고 신녀들 속에서 기뻐 지낼 터인데 하물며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바르게 기억하며 그 도리를 이해하며 설한 그대로 수행하는 사람의 공덕은 말할 것도 없나이다. 만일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그 도리를 바르게 이해한다면 그 사람은 목숨을 바칠 때 천분이나 되는 부처님들께서 손을 잡아주시어 두려움을 얻게 하시며 악취에 떨어지지 않고 곧 도솔천의 미륵보살의 계시는 곳에 태어나리니 미륵보살이 30 이상을 갖추고 대보살들에게 둘러싸인 채 백천만억 천녀의 권속들을 거느리고 계시는 그 가운데 태어나게 되오리다. 이와 같은 공덕과 이익이 있으므로 지혜로운 이는 마땅히 일심으로 이 경을 직접 쓰거나 다른 사람에게 쓰게 하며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바르게 기억하며 설한 그대로 수행해야 하오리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 신통력으로 이 경을 수호하여 여래께서 열반하신 뒤에 사바세계에 널리 유포하여 끊어지지 않도록 하겠나이다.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찬탄하셨다. 착하고 착하도다 보현이여, 네가 능히 이 경을 수호하고 도와서 많은 중생을 안락하고 이익되게 하리니 너는 이미 불가사의한 공덕과 깊고 큰 자비를 성취하였느니라. 오래전부터 아뇩다락 산약삼보리심을 일으켜 능히 이 신통한 서원을 세워 이 경을 수호하나니 네가 마땅히 신통력으로서 보현보살의 이름을 받아 지니는 사람이 있으면 수호하리라. 보현보살이여, 만일 이 법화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바르게 기억하고 닦고 익히며 베껴 쓰는 이가 있으면 마땅히 알라. 그 사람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직접 만나고 부처님의 입으로 법화경을 직접 들은 것과 같으니라. 마땅히 알라. 그 사람은 석가모니 부처님께 공양함이 되며 부처님께서 착하다고 칭찬하시는 바가 되느니라. 마땅히 알라. 그 사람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속으로 그의 머리를 쓰다듬며 주신 것이 되며 그 사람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옷으로 덮어주심이 되느니라. 이런 사람은 다시는 세속의 즐거움을 탐착하지 않으며 외도의 경사나 수피를 좋아하지 않으며 그런 사람들과 사귀는 것도 기뻐하지 않고 여러 악한 사람들 곧 백정이나 돼지, 양, 닭, 개를 기르는 자나 사냥꾼이나 여색을 파는 자들과 친근함을 좋아하지 않느니라. 또 그 사람은 마음이 곧고 순박하여 바르게 생각하고 보통의 힘이 있어 삼등의 고통도 받지 않고 질투함한 사만 증상만으로 인한 고통도 받지 않으며 그 사람은 욕심이 적고 만족함을 알아서 능히 보현행을 닦게 되리라. 보현이여, 여래가 열반한 이후 백세에 어떤 사람이 법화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운다면 응당 이렇게 생각하되 이 사람은 오래지 않아 도량에 나아가서 마근의 물을 치고 아뇩다라 산약삼보리를 얻어 법륜을 굴리고 법고를 치며 법설화를 불고 법비를 내려 마땅히 천신과 인간의 대중 가운데서 사자자에 앉게 되리라. 보현이여, 만일 후세의 경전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는 자가 있으면 그 사람은 다시 의복이나 침구나 음식이나 생활품을 당하지 않아도 원하는 것이 헛되지 아니하고 또한 현세에서 그 복의 가부를 받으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업신여기며 훼방하며 말하기를 너는 미친 사람이다. 쓸데없이 이런 짓을 하는 것이며 아무 소득도 없느니라 하면 이와 같은 죄의 과보로 세세생생 눈이 멀게 되리라. 그러나 그를 공양하고 찬탄하는 자는 이 세상에서 좋은 과보를 받으리라. 만일 이 경을 받아 지닌 이를 보고 그의 허물을 들춰내면 사실이건 사실이 아니건 이 사람을 현세에서 백나병을 얻을 것이요 경멸하고 웃으면 세세생생 태어날 적마다 이가 성글게 빠지며 입술이 취하고 코가 납작하며 손발이 삐뚤어지고 눈은 바사팔대기가 되며 몸에서는 더러운 냄새가 나고 악창에서는 피고름이 나며 배에서 물이 차고 숨이 가쁘고 온갖 나쁜 병이 걸리게 되리라. 보현이여, 이 경전을 받아 지닌 이를 보거든 마땅히 일어나 멀리 나아가서 영접하고 부처님께 공경하듯이 해야 하느니라. 부처님께서 이 보현보살 건발품을 설하실 때 항하사같이 한량없고 가없는 보살들은 백천만원 천다라니를 얻었고 삼천대천 세계의 티끌수와 같은 보살들은 보현도를 갖추었다. 부처님께서 이 경을 설하실 때 보현 등 모든 보살들과 사리불 등 모든 성물들과 모든 천신과 용과 미인 등 일체 대중이 크게 기뻐하며 부처님의 말씀을 받아 지니고 예배하고 물러갔다.